라이프치히와 바이에른 뮌헨 경기가 이번 주말에 있는데 아마 김민재 선수가 이번 시즌 분데스리가 모든 경기를 놓고 봤을 때 가장 스프린트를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경기다 라고 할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라이프치히가 전술적으로 보면요, 재밌는 전술을 씁니다. 이 라이프치히가 뭐 나겔스만 감독 있을 때부터 그랬죠? 4, 2, 2, 2를 써요. 그러니까 이게 4-4-2가 아니라 이 왼쪽에서 뛰는 올모가 부상이기 때문에 포르스베리가 나올 건데 포르스베리와 시몬스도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어떤 뜻이냐면 이 두 선수가 미드필더가 아니거든요. 거의 세컨드 스트라이커나 마찬가지예요. 앞쪽에 있는 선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 4명의 선수가 공통적인 특징이 스피드가 빨라요. 포르스베리는 약간 뭐 스피드가 빠르다고 볼 수는 없지만 라이프치히는 이 앞쪽에 있는 4명의 선수를 스피드가 빠른 선수들로만 구성을 합니다. 상대방이 라인을 올렸을 때 혹은 본인들이 공격을 했을 때 어떤 방식으로 경기를 하냐면요, 앞쪽에 있는 4명의 선수가 중앙으로 모여듭니다. 모여들었다가 공격을 전개하는 순간 각기 다른 방향으로 뛰어나가요. 이러니까 상대 팀 입장에서는 수비할 때 곤란한 장면들이 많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라이프치히가 바이에른 뮌헨을 만날 때 바이에른 뮌헨이 꽤나 어려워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왜냐면 바이에른 뮌헨은 라인을 올리거든요. 그러니까 라인을 올리면 너네 라인 올려라. 대신에 올렸다가 패스 한 번만 잘못해서 우리가 볼을 끊어내면 너네 왼쪽 오른쪽 풀백도 올라갈 거니까 너희는 2명의 중앙 수비수가 남고 우리는 4명의 공격수가 뛰어갈 거다. 이게 라이프치히의 매우 공격적인 전술 방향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수비 라인에서 스프린트가 많을 수밖에 없어요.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이 우파메카노와 김민재 이 두 선수의 강점이 뭐냐면 바이에른 뮌헨이 모든 선수가 올라가서 공격적으로 경기를 할 수 있는 게 결국에는 김민재와 우파메카노가 있기 때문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즌에 바이에른 뮌헨이 오픈 플레이 상황에서 특히나 리그만 따진다면 역습을 당해서 실점한 장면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우파메카노와 김민재 이 두 선수가 스피드 빠르죠? 피지컬 좋죠? 그러다 보니까 역습을 당할 때 공격수를 빠르게 따라가서 몸으로 밀어버리고 스피드를 따라잡고 그러다 보니까 역습을 허용할 때가 거의 없어요. 그런데 유일하게 역습을 허용했던 이번 시즌의 경기가 어떤 경기였냐? 리그를 시작하기 전에 슈퍼컵 라이프치히를 만났던 그 경기에서 역습을 많이 당했고요. 그리고 역습을 당해서 실점을 했었죠. 그때는 물론 이제 김민재 선수가 컨디션이 안 좋아서 후반전에 나왔었고 더리흐트도 컨디션이 안 좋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수비가 많이 흔들렸었지만 아마 그러한 측면을 생각을 해서 바이에른 뮌헨도 이번 주중에 있었던 포칼에 우파메카노, 김민재, 더리흐트를 다 안 쓴 측면이 있어요. 100%로 컨디션이 유지가 되고 라이프치히의 이런 저돌적인 공격을 막겠다 이거거든요. 이 장면을 보시면 라이프치히가 저돌적으로 달려나가는 것도 잘하지만 압박을 전방에서도 잘해요. 이게 슈퍼컵 때 장면인데 키미가 볼을 잡는 순간 라이프치히의 선수들이 둘러싸서 볼을 뺏어요. 그리고 볼을 빼앗는 순간 모든 공격수들이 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다음 장면 보면 볼을 잡았을 때 앞쪽에 있는 선수가 뛰어나가기 시작하고 뛰어들어가는 선수들에게 패스를 뿌려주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장면에서는 뛰어들어가는 오펜다에게 패스를 뿌려줘요. 그리고 여기서 오펜다가 빠르게 침투에 들어가면서 패스를 받아주죠. 이 장면에서 바이에른 뮌헨의 수비를 완벽하게 무너뜨려서 1대1 찬스가 나오는 장면이었거든요. 이런 장면이 아마 이번 경기에서 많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바이에른 뮌헨이 그러니까 볼을 전개하다가 빼앗기는 순간 매우 위험해지는 거예요. 이 장면도 보시면 좌우 측면 공격수, 오른쪽에 있는 사비 시몬스와 올모가 안쪽으로 들어오고 있어요. 아까 4-2-2-2 전형이죠. 그리고 이때 올모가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패스를 받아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모가 패스를 받아서 돌아섰을 때 앞쪽에 있는 오펜다, 셰슈코, 사비 시몬스 뛰어나가기 시작하고 올모가 패스를 뿌려줘요. 그러니까 이때 바이에른 뮌헨 수비 라인 뒷공간을 또다시 완벽하게 무너뜨리는 걸 볼 수가 있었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라이프치히의 공격수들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4명의 선수가 중앙에 모여들었다가 퍼지는 형태이기 때문에 아무리 우파메카노와 김민재라도 선수가 이렇게 많이 뛰어들어오면 모두 막기가 어렵죠. 그리고 이때 뭐 4명의 선수가 다 뛰어나가는 건 아니고 한 명 정도는 연결고리가 돼요. 연결고리가 되는 선수는 포르스베리일 겁니다. 아무래도 포르스베리가 스피드가 빠른 선수는 아니고 조금 더 플레이메이커에 가까운 선수이기 때문에 원래 올모가 하는 역할이거든요. 포르스베리가 볼을 받아서 뛰어나가는 셰슈코, 시몬스, 오펜다에게 패스를 뿌려줄 텐데 이때 김민재 선수는 아마도 셰슈코랑 많이 만날 가능성이 높아요. 셰슈코가 라이프치히로 오기 전에 찰츠부르크에 있을 때부터 어떤 평가를 받았냐? 키가 큰데 스피드가 빨라요. 그래서 보급형 홀란드다. 그래서 이게 뭐가 있냐면 찰츠부르크, 라이프치히, 이 레드불 산하에 있는 팀들은 비슷한 선수를 영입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홀란드를 찰츠부르크가 영입했던 이유, 그리고 홀란드가 떠난 다음에 셰슈코를 영입한 이유가 있어요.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번 경기는 셰슈코와 김민재 이 두 선수가 스피드 경쟁을 할 건데 김민재가 셰슈코만 막으면 안 되고 뭐 시몬스도 있을 거고 오펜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알폰소 데이비스가 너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약간 내려와서 김민재, 우파메카노의 이 수비를 도와주거나 라이머도 내려와서 어쨌든 앞쪽에서 뛰어나가는 라이프치히의 공격수들의 스피드를 한 명씩은 담당을 해줘야 라이프치히의 위협적인 역습과 공격 패턴에 당하지 않을 수 있다. 그리고 알폰소 데이비스와 라이머도 스피드가 매우 빠른 선수들이잖아요. 분데스리가의 스피드 순위를 나열해보면 특히나 수비 라인에서 김민재, 우파메카노, 알폰소 데이비스, 라이머가 top 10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 정도로 바이에른 뮌헨이 빠른 수비 라인을 갖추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알폰소 데이비스와 라이머도 약간은 이번 경기는 오버래핑을 해서 너무 올라가 있기보다 약간 내려와서 뒷공간에 대한 그런 대비를 같이 해줘야 되는 경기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 또 하나 포인트가 뭐냐면 아까 라이프치히가 그냥 4-4-2가 아니라 중앙으로 들어와서 4명의 선수가 하나의 블록을 만든다고 했잖아요. 이 하나의 블록이 공격할 때도 위협적이지만 전방 압박을 할 때도 위협적이에요. 요 4명의 선수가 하나의 블록을 만들면서 바이에른 뮌헨 수비 라인에서 어떤 선수가 볼을 잡든 볼을 받는 방향으로 4명의 선수가 다 같이 움직입니다. 계속 이 4명의 선수가 하나의 블록을 만들면서 전방 압박을 하는 게 라이프치히의 특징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경기에 김민재 선수도 전방 압박을 정말 많이 받을 거예요. 그리고 김민재뿐만 아니라 바이에른 뮌헨의 후방 빌드업 약점이 있죠. 울라히히. 울라히의 이 <laughs> 빌드업 능력과 후방 탈압박 능력이 매우 좋지 않기 때문에 아마 압박을 많이 받을 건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거죠. 이제 이런 장면입니다. 앞쪽에 있는 4명의 선수, 요 4명의 선수가 또 나와요. 그리고 바이에른 뮌헨이 후방에서 볼을 돌리는데 이 4명의 선수가 하나의 블럭을 만들면서 이 패스를 따라갑니다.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요, 바이에른 뮌헨이 반대편으로 패스를 넘겨주거든요. 그런데 라이프치히의 이 4명의 선수가 반대편으로 바이에른 뮌헨이 패스를 보내주니까 곧바로 반대편으로 뛰어나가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이런 장면이 나오죠. 라이프치히의 4명의 선수가 반대편으로 뛰어나가고 있고 순간적으로 바이에른 뮌헨의 후방 빌드업을 한쪽 측면에서 가둬두는 데 성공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바이에른 뮌헨이 라이프치히의 전방 압박에 막혀서 여기서 볼을 빼앗기는 장면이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아마 라이프치히는 앞쪽에 있는 4명의 공격수들이 계속 전방 압박을 할 거기 때문에 수비 라인뿐만 아니라 특히나 이 울라이가 이 저돌적인 압박을 잘 견뎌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때 이 케인의 존재가 가장 중요한데 라이프치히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수비 라인을 내리는 팀이 아니에요. 바이에른 뮌헨이 라인 올리면 우리도 라인 올린다. 그래서 우리가 라인 올려서 너네도 전방 압박을 할 거고 우리도 전방 압박을 할 건데 여기서 만약에 우리가 볼을 빼앗으면 바로 뛰어나가는 선수들한테 역습을 할 거다. 이거거든요. 그래서 라인을 올릴 텐데 바이에른 뮌헨이 최근 들어서 케인의 탈압박 능력을 정말로 잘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케인이 약간 내려와 주면서 수비를 끌어당기죠. 끌어당기고 바이에른 뮌헨이 후방에서 탈압박을 못하겠으면 압박을 받을 때 그냥 단순하게 케인에게 패스를 보내주면 돼요. 그리고 케인이 상대 수비수와의 몸싸움에서 버티죠. 버티면 그 순간 뛰어나가는 빠른 선수들, 코망, 사네, 무시알라 이런 선수들한테 케인이 패스를 뿌려주면 상대 수비 라인이 올라와 있을 때 바로 수비 뒷공간을 노릴 수가 있다. 이건데 지금 이러한 패턴들을 바이에른 뮌헨이 점점 더 많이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바이에른 뮌헨이 시즌 초반에 케인을 활용하지 않고 코망, 사네, 무시알라 이선 자원들이 따로따로 놀았죠. 그리고 본인이 볼을 잡았을 때 스피드와 드리블이 자신감이 있으니까 케인에게 주지 않고 본인들이 막 끌고 나가려고 하거나 그런 모습들이 있었는데, 이제는 케인을 활용하면 뛰어나가기만 해도 케인이 패스를 떨어뜨려준다. 이 패턴을 점점 더 익숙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제 이런 장면이죠. 바이에른 뮌헨이 후방에서 볼을 전개하다가 상대방의 압박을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케인이 토트넘에서 보여줬던 것처럼 약간 내려옵니다. 그리고 당연히 케인 쪽으로 바이에른 뮌헨 선수들이 패스를 보내주죠. 그러면 케인이 여기서 볼을 받는 순간 옆에 있었던 사네가 뛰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요. 케인이 볼을 받았을 때 사네는 뛰어가고 있고, 그리고 상대 수비수가 케인에게 달라붙지만 케인이 여기서 몸싸움을 이겨내고 뛰어나가는 사네에게 패스를 찔러주기 때문에 이 패스 한 방으로 상대방의 전방 압박을 완벽하게 무너뜨리고 뛰어나가는 사네가 넓은 공간에서 역습을 할 수가 있는 이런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번 경기는 아마 분데스리가의 재미를 많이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바이에른 뮌헨도 그렇고 라이프치히도 그렇고 서로 라인을 계속 올릴 거기 때문에 뒷공간이 계속 날 거거든요. 그러면 김민재의 뒷공간 커버 능력을 볼 수도 있고 케인의 패스 전개 능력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경기는 이번 주에 있는 경기들 중에서 가장 템포가 빠르고 공격적이고 난타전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경기이기 때문에 공격적인 경기를 보고 싶으시면 이 경기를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